늦은 밤, 남몰래 불을 켜는 이 수상한 이발소에서 매일 밤 살벌하게 칼을 가는 이 여인은 면도사 한금자 씨. 고백컨대 그녀의 이 서슬퍼런 칼날은 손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곧 다시 만날 거야, 우리.
그녀는 사실 오래전부터 한 남자를 위한 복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낮에 금자 씨는 밤과는 다릅니다.
어, 어서 오세요.
면도 좀 할게요.
아, 여기 앉으세요. 네.
다 됐습니다.
친절하고 상냥한 면도사 아가씨지요.
여기 면도 손님 오셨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음.
그러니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아니, 당신
두 사람 아는 사이 같죠?
금자? 황금자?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당신이 당신이 여기 어떻게?
그러는 당신은 여기 어쩐 일이야? 우리 인연 참 즐기기도 즐기다. 이제 그만 끝내야지.
아, 내가 잘못했어. 어? 아, 한 번만 용서해. 잠깐만.
무턱대고 용서를 비는 이 남자. 면도사와 한 손님, 이들에겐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걸음아 날 살려라. 오늘 이 남자 제대로 걸린 모양입니다. 백주대로의 추격전. 아이고, 이분들 영화 꽤나 보셨나 봅니다. 어쨌거나 양쪽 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지요? 근데 이유가 뭡니까? 아니, 영문도 모르고 속옷바람으로 내뺀 겁니까?
어차피 잡힐 거야. 왜 도망을 가, 이 새끼야! 아,
이 요상한 추격전을 사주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 새끼 맞죠? 이거 아니야?
살벌한 기운을 풍기며 등장한 이 사람은 면도사 금자씨 아닙니까?
넌 왜 도망갔어요?
아, 난 마누라가 보낸 줄 알고 도망갔죠. 아, 그, 그런데 누구세요?
앞으로 똑바로 사세요.
아, 아.
아, 이놈도 아니에요? 와, 미치겠네.
그러니까 지금 한 남자를 찾고 있다는 건데요.
서두를 거 없어요. 언젠간 잡히겠죠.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매번 헛걸음만 하게 하고.
아니에요. 비슷한 사람 또 찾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수고하세요.
들어가십시오.
사람 잘못 본 덕에 오늘도 한 나쁜 남자가 아주 혼이 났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 손님 기다리신다. 얼른 면도 해드려.
아, 예.
그나저나 금자 씨는 참 아리송한 인물입니다. 금세 친절한 면도사로 변하니 말이지요.
안녕하세요. <laughs> 크림부터 발라드릴게요.
음, 그래, 한번 발라봐라. 부드럽게 발라야 된대.
네.
금자 씨가 면도를 시작하려던 찰나. 예나 지금이나 이발소엔 나쁜 손을 가진 손님이 있게 마련이지요.
아이고, 우리 이쁜 아가씨는 얼마 됐노?
좋은 말로 할 때 손 치우시죠, 손님.
호호호호, 도도하네. 엉덩이가 탱글, 탱글한 게 그럴 줄 알았다.
손 치우세요, 손님.
그래, 이런 맛도 있어야지. 어디 보자.
저, 저기, 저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왜 이래?
평생 외팔이로 살고 싶지 않으면 손 치우시죠, 손님.
응, 어, 알아, 알았어.
금자 씨의 감춰진 모습은 모른 채 사람들은 보고 싶은 모습만 봅니다. 뭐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손님 또 면도하고 가세요. 예?
어, 그러세요. 이발 끝나고 면도도 하고 가세요. 제가 진짜 잘해드릴게요. <laughs>
그래, 가라. 그러세요. 어?
음, 제가 잘해드릴게요.
짓궂은 손님 정도는 가볍게 제압하는 금자 씨. 웃음 뒤에 숨겨진 그녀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날 밤
언니 이제 와? 힘들었지?
<laughs> 힘들게. 영철이는?
아, 친구 만나고 좀 늦는데.
아,
아, 참, 혹시 찾았어?
아니, 아직.
언니, 언니도 이제 다 잊고 다시 새 출발해. 어? 언제까지 그 사람만 찾아다닐 거야?
야, 언니 일 언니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너 밥은 먹었어?
누구지? 아, 혹시 또 그 인간인가?
아, 내가 나가볼게.
자매의 반응을 보니 꽤나 자주 찾아오는 반갑지 않은 방문객인가 봅니다.
금자, 기다리고 있었어. 자, 이건 사거리야. 동생들 고아 먹이고. 응? 이건 반지.
왕 사장님, 이러지 마시라고 했죠? 다신 찾아오지 마세요.
아유, 금자야, 이제 그만 좀 해라. 이거 보증서 있는 금반지여. 그리고 나만한 사람 어디 있을 줄 알아? 그러지 말고.
아, 사장님, 이제 그만 좀 하세요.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으실 거예요?
금자야, 너 왜 이렇게 변했어? 예전에 이러지 않았잖아.
안 변하게 생겼어요, 제가? 다시는 찾아오지 마시고 저 그만 포기하세요. 저 옛날에 황금자 아닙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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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자.
오늘도 내팽개쳐진 왕 사장의 순정. 이럴 때면 그는 지금과는 너무도 달랐던 육 년 전 금자씨가 그립습니다.
내 품에 둥.
이곳은 기원이 아니라 왕 사장의 이발소입니다.
금자야, 냉커피 아직 멀었냐?
아, 예, 지금 나가요. 저기, 시원하게 탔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그때만 해도 금자씨는 이제 막 일을 시작한 초보 면도사였습니다.
우리 금자 오늘 정열의 빨강색이네.
예? 아,
아유, 언놈만에 불을 지르려고 요렇게. 하하, 참.
제가 제가 조용해서 그렇지 은근 과감하다니까.
우리 한양은 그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가?
매일 일과처럼 겪어야 하는 손님들의 수모.
B컵은 되겠는데. <laughs> 에?
왜 이러세요?
이쁘니까 그렇지. 혹시 알아? 내가 브라자라도 하나 사줄지.
그럼 하나 사줘.
금자씨는 싫다는 소리 한 번 못하던 겁 많고 순진한 아가씨였습니다.
아야, 이거 바둑 두는 사람 어디 갔나? 아, 여기가 노인정이야. 얼른 얼른 둬. 아이, 찌.
사정이 이러하니 매일 느는 건 면도 기술이 아니라 눈물이고 한숨이었습니다.
아야, 얼른 둬.
애초에 면도사가 좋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었던 금자씨. 그녀에겐 어떤 수모도 참고 견뎌야 하는 이유, 바로 어린 두 동생이 있었습니다. 고단한 하루를 끝내고 동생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지만 우리 금자씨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또 있었습니다.
어, 누나. 샀겠냐? 응? 응.
사장님, 저희 집엔 왜...
어, 이제 네 동생들도 메이카 운동화도 신고 그래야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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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니들은 들어가 봐라. 어, 어, 그 그래, 잘들 지내. 어, 어, 그래, 그래. 들어가. <laughs> 예, 예. 브라자 하나 샀다. 아이, 브라자 주제에 뭐 이렇게 비싼지. 이거 비싼 거다. A고 C고 그런 건 난 잘 모르겠고 눈대중으로 대충 샀다.
아니, 이런 걸 왜...
너는 어째 그 빨간 걸 입어갖고. 내가 <laughs> 의조 흰 놈으로다가 하나 샀어.
아,
넌 그 애매하고 맹한 게 참 별로야. 응? 아니 손님들한테 아양도 떨고 그래야지 척하면 척이지 그거 모르겠냐.
죄송합니다.
아이, 그, 이런 어려운 일 하기 싫으면 우리 집으로 들어오든지.
아, 왕 사장의 프로포즈도 이때부터 시작이었군요.
아, 동생들도 대학 보내고 그래야 할 거 아니야. 나도 네가 해주는 뜨신 밥 좀 먹고 살아보자.
아, 왜 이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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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 안 돼요.
에이, 받아.
아, 안 돼요, 사장님.
금자야, 받아. 네가 우리 집으로 오면 내가 네 동생들이고 어디고 다 책임을 진다.
아, 왜 이러세요?
걱정하지 마라.
저기, 그게...
그래도 싫은 내색 한번 못하던 금자 씨였습니다.
네 동생들이고.
여자는 혼자 어린 동생들을 돌보며 이발소에서 면도사 일을 하는 가장이었는데요. 부모 없이 어린 동생들을 돌봐야 했기 때문에 생활고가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학업도 포기하고 일찍부터 돈을 벌기 위해서 면도사 일을 시작했던 겁니다. 육 년 전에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여자는 순진하고 착한 처녀였습니다. 그러나 육 년 후에 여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과는 달리 굉장히 냉정해진 거죠. 여자가 이렇게 변하게 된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육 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이제 금자 씨는 한 남자를 찾기 위해 흥신소를 들락거릴 만큼 과감해졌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금자 씨가 찾는 남자.
아니, 뭐 얼굴을 뭐 다 뜯어 고쳤는지 참 쥐새끼처럼 잘도 숨어댕기네. 어?
아직 별 소식 없어요?
아, 이놈 이거 살아있는 건 맞아? 괜히 우리 똥개 훈련 시키는 거 아니냐고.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니까 지금.
그러게, 어? 이게 이렇게 안 나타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내가 경험상 이거는 얼굴
아, 나 진짜.
못하겠으면 못하겠다고 하든가. 그럼 내 돈은 왜 받았어? 면도해서 번 돈이라고. 우스워?
그 우스운 게 아니고요. 저희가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무슨 수를 쓰든 상관없어요. 내 눈앞에 딱 데려다 놔요.
한금자와 이도일, 둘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 나.
한금자는 왜 이 남자를 찾으려 하고 그 결말은 어떻게 끝이 날까요? 한편 그 시각, 오늘도 가파른 산동네를 오른 이 남자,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한금자가 찾고 있는 이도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기서 뭘 하는 걸까요?
아, 어르신 왜 나와 계세요?
아유, 오늘은 왜 이렇게 늦게 와?
아이고, 아유, 아직 바람 쌀쌀한데. 아, 이렇게 나와 계시지 마세요. 아직 바람 쌀쌀해요. 자, 들어가세요. 자, 오늘은 어르신 좋아하시는 어묵이 같이 나왔더라고요.
이 동네에서 배달 천사로 통한다는 도일씨.
<laughs>
아, 아,
아, <laughs> 제가 이렇게 맨날 오니까 좋으시죠?
요새는 아주 살맛 나지.
<laughs> 아, 그래도 저 막 밖에 나와 계시고 그러지 마세요. 아직 바람 쌀쌀해서 감기 걸리신단 말이에요.
알았어.
나 장가 갈 때까지 건강하셔야죠.
아니, 장가는 갈라고?
어, 그럼요?
아유, 그 수염이나 깎고 말해라.
아, 수염이요? <laughs> 어, 잠깐만. 어르신 여기 눈곱 꼈다.
참 살갑기도 합니다. 그런데 독거노인들에게 매일 도시락을 배달한다는 이 착한 남자를 금자 씨는 왜 찾으려는 걸까요?
아, 이 쥐새끼 같은 놈 이거 잘도 숨어 댕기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못 찾은 적 있어? 한 번도 없잖아.
이거는 우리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야.
쉽지 않다 저거.
가자.
아, 미치겠네.
바로 그때 이들을 지나치는 한 남자. 숨어 다닌 적도 없는데 너무 못 찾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나 가까이 있는데 말이지요.
아, 면도를 하긴 해야 되는데.
만날 사람은 언젠가 만난다더니 금자씨 그동안 헛돈 쓰셨습니다. 이발소로 성큼 다가서는 도일씨. 이제 드디어 두 사람 사이에 숨겨진 인연을 알게 되는 걸까요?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면도는 다음에 하자.
이건 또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입니까? 엇갈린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지난 사연은 이렇습니다. 다시 육 년 전 왕 사장의 이발소.
바둑 든 사람 어디 갔나?
아니, 형님 요거 요거 한 수만 물려주셔.
됐어, 됐어.
어이,
아니,
인연 어디 갔어?
아니,
어? 인연 나오라 그래! 어?
아니, 김 여사님 왜 이러세요?
인연 어디다 숨긴 거냐고!
아니,
이, 어, 오라. 어, 네 놈도 그년이랑 붙어먹었냐? 어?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아이고, 할 짓이 없어서.
무슨 일이세요?
어?
어, 네 년이야? 어? 우리 서방 홀 인연이 네 년이야?
아, 아니에요!
그 시절 이발소가 동네 남자들의 사교장이란 이유로 숱한 수모를 겪었던 금자씨.
여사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러다 사람 잡겠습니다. 이럴 때마다 두 동생이 떠올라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으며 참아야 했던 금자씨. 바로 그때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넌 뭐야? 어? 뭐 인연 기둥 서방이라고 돼? 어?
아, 무슨 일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래도 사람을 이렇게 때리면 되시겠어요?
아유, 네가 뭘 한다고 나서 나서기로!
여보, 여보, 이게 뭔 짓이야?
이 인간이 그래. 어, 잘 만났다가 그래. 오늘 삼자 대면 하자. 야, 이년아, 너, 너 똑바로 봐.
그래요, 제발 말로 따져봅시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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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기, 여그 금자가 아니고 요 길 건너 길다방 이금자요.
아유, 이 인간이 진짜.
아이고, 이거 헛다리를 짚어도 너무 짚었군요.
아가씨, 미안해. 어? 미안하게 됐어, 아가씨. 내 이 길다방 인연을 내가 그냥 어휴.
그래도 이날 금자 씨에겐 상처 대신 한 남자가 남았습니다.
괜찮아요?
네, 덕분에.
아, 다행이다. 아, 때릴 데가 어디가 있다고.
고맙습니다.
아, 아니요.
이발소 단골 손님이었던 도일 씨는 여느 손님들과는 달리 따뜻하고 점잖은 남자였습니다. 드디어 금자 씨에게도 눈물뿐이던 지친 마음을 기댈 곳이 생겼습니다. 한 달 후, 계절도 봄, 두 사람 마음도 온통 봄입니다.
금자 씨는 발도 예쁘네요.
아,
아, 맞다. 그게
이게 뭐예요?
금자 씨 자꾸 손 베잖아요.
내색하지 않아도 금자 씨의 상처를 치료해주는 남자 도일 씨는 그녀에게 수호천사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에겐 손 꼭 잡고 함께 걸어갈 일만 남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예쁘다.
아, 이거 한번 입어볼까?
지금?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입어보자.
아니야, 지, 아, 아니.
아, 괜찮아. 일로 와. 아니, 와봐.
아우, 어, 아, 잠깐만, 도일 씨.
괜찮아.
아, 도일 씨, 안 돼.
아, 와보라니까.
아, 나 지금 머리도 엉망이고 화장도 하나도 안 했단 말이야.
에이, 뭘 그래. 내 눈에는 자기가 제일 예쁜데.
아, 참.
아, 매일 지나다니면서 여기 드레스 봤었잖아. 저기 지금 드레스 입어봐도 되죠?
네, 이쪽에도 있고요.
아,
저기 이쪽에도 있어요.
아,
그즈음 금자 씨는 가슴속 깊이 한 가지 꿈을 품었습니다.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좋네.
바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한 남자의 여자로 살아가는 것이었는데요. 금자 씨에게 이보다 완벽한 프로포즈는 없었습니다.
저기요, 저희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네, 셋.
네.
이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무르익었고 이제 금자 씨에겐 행복하게 살 일만 남은 듯 했습니다. 한 달 후,
간지러워.
아, 가만히 좀 있어봐.
아, 이게.
어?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하고 동거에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너무 간지럽다.
<laughs>
이거 왜 자꾸 웃음이 나냐?
아, 가만히 있어. 이따가 면도할 때 다친단 말이야. 어허, 고객님. 자꾸 이렇게 움직이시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뭐 그럼 뭐 이렇게 떨어지나요?
아, 진짜. 아, 왜 이래. 아직 거품 닦지도 않았는데.
깨소금 냄새 폴폴 풍기며 누가 봐도 신혼부부 티가 확 납니다.
누나! 매형!
언니 나왔어.
어, 왔어.
뭐야 또? 또 닭살짓 하고 있었어?
아, 우리 이제 보이지도 않나 보네.
으이, 조그만 것들이 진짜.
식구 하나 늘었는데 삭막하던 집안이 참 따뜻해졌습니다.
고달픈 면도사 생활을 하던 와중에 여자는 이발소의 단골 손님과 교제를 하게 됩니다. 여자는 남자를 사귀게 된 것도 이 남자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깊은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결혼을 전제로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부모님을 일찍 잃었기 때문에 여자는 가정에 대한 꿈이 있었지요. 그래서 빨리 결혼식을 올리고 싶어서 남자에게 자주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변변치 않은 사정 이야기를 하며 결혼을 미루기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줌마, 왜 그러세요?
아이고 다.
보시다시피 하루아침에 거리로 나앉게 된 금자씨네 가족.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금자씨?
영철아, 금이야. 어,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아니, 방 빼달라고 해놓고 보증금까지 다 받아가놓고 완전히 이제 배째라야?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아줌마, 보증금을 빼가다녀. 저희 집 내놓는다고 한 적 없어요.
이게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야? 그쪽 신랑이 지난주에 와서 다 정리 끝냈거든?
말도 안 돼. 아, 도일 집에 전화를 안 받아. 아, 도일.
바로 그 순간 금자씨의 뇌리를 스치는 불길한 예감이 있었으니.
누나! 언니!
이때 금자씨는 자신의 예감이 제발 틀리길 바라며 안방으로 향하는데요. 하지만 슬픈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없어.
뭐가, 뭐가 없어?
우리 전 재산이 없어.
어?
금자씨의 전 재산을 가지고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배신의 상처는 시간이 흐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왕 사장님 속도 속이 아닌데요.
그 자식 내가 보기에 딱 제비새끼 같이 생겼더라니. 그러길래 나한테 오라고 할 때 진즉 왔어야지.
넋이 빠진 금자씨를 바라보던 왕 사장. 슬며시 뭔가를 꺼내는데, 아니 이건 성냥 아닙니까?
여기로 가봐. 자세히는 모르고 뭐 이도일이 자주 들락거린다더라고.
이도일이라고요?
성냥에 적힌 다방으로 찾아가면 이도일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대로 끝나기엔 금자씨 잃어버린 게 너무나 많습니다. 잠시 후.
이도일 어딨어? 이도일. 이도일! 뭐야?
어떤 년이 가게에서 행패야?
이도일 어딨어요?
여기 영업장이야. 손님도 있으니까 흥분하지 말고. 앉아.
흥분한 금자씨를 보고도 차분함을 잃지 않는 이 여인은 또 누굴까요?
김양아, 네? 여기 쌍화차 한 잔 가져와라. 네.
안 그래도 열불이 나는데 뜨거운 쌍화차라니요?
뭐해, 앉아.
이도일 씨 어딨어요? 나 부인 될 사람이에요. 그 사람 꼭 찾아야 된다고요.
이 여유로운 태도는 뭘까요?
이봐요. 난 이도일 씨 부인 된 사람이에요. 근데 나도 그 인간 못 본 지가 벌써 이 년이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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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이도일이 유부남이란 사실을 알게 된 금자씨. 더 놀라운 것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뭐야? 도일 오빠 또 여자 등쳐먹고 날랐어?
아유, 말해 뭐해, 입 아프게.
이건 또 뭡니까? 금자씨의 순정은 한 사기꾼에게 무참히 짓밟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내가 해줄 건 없고 쌍화차나 한잔하고 가요. 나도 그 인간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아, 그럴 리가. 유부남이라니 등쳐먹다니. 아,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이 잔혹한 현실 앞에 금자씨가 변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도일.
사실 이 남자는 애까지 있었던 유부남이었고 게다가 사기 전과까지 있었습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돈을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여자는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이니 믿고 돈을 준 거였죠. 하지만 그때부터 남자는 집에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진실을 알고 충격을 받아 자살까지 결심하는 등 힘든 생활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남자와 헤어지고 연락이 끊긴 채 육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했던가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이도일은 여전히 착한 남자 행세를 하며 오늘도 사기 대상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착하게 살고 싶었던 금자씨. 고통의 시간을 털어내고 다시 힘겨운 면도사 생활을 시작했을 때 그녀의 바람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곧 다시 만날 거야, 우리.
금자씨는 과연 이도일에 대한 복수를 실행할 수 있을까요? 한 달 후.
이른 아침 이발소를 찾아온 이 여인, 도일 씨 아내 경란 씨입니다.
황금자! 황금자 나와!
아니, 이게 뭡니까? 아직 가게 문도 안 열었는데.
아! 내 남편 살려내! 아, 살려내! 살려내라고! 이거냐! 나, 나요 왜 내 남편 살려내!
그렇다면 이도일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겁니까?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전현이, 전현이 내 남편 죽였어요. 전현 좀 잡아가 주세요.
일주일 전 이도일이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사실.
뭐라고요? 내가 누굴 죽여요?
황금자 씨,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난 아무 잘못 없어요. 그 사람 천벌 받은 거예요.
금자 씨가 남편을 죽였다는 경란 씨와 결백을 주장하는 금자 씨. 대체 이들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 일주일 전 그날 하필 이도일은 미뤄두었던 그 일을 하기로 합니다.
그래, 오늘은 면도 하자.
이렇게 사건이 시작됐는데요.
아, 어서 오세요.
면도 좀 할게요.
아, 예. 여기 앉으세요.
어?
면도를 하러 들어간 이발소에 금자 씨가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죠. 이 모든 것이 정말 우연의 일치였습니다. 잠시 후 일어날 일도 모른 채 누워있는 이도일.
여기 면도 손님 오셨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눈을 뜬 순간 거짓말처럼 서있는 면도칼을 든 금자씨. 운명의 장난이 만든 기막힌 재회였습니다.
당신 금자? 황금자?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아니, 당신이 당신이 여기 어떻게?
그러는 당신은 여기 어쩐 일이야? 우리 인연 참 즐기기도 즐기다. 이제 그만 끝내야지.
아, 내가 잘못했어. 어? 아, 한 번만 용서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잠깐만. 살려줘, 제발.
이도일! 이도일!
도망치는 이도일을 쫓아가던 그때 그녀 앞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금자씨를 피하려 이발소를 뛰쳐나갔던 이도일은 다가오는 죽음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금자씨가 달려왔을 때 이도일은 이미 트럭에 부딪힌 후였고 잠시 후 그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한 여인의 순정을 짓밟은 남자의 허무한 죽음. 이것은 금자씨의 복수였을까요? 스스로 만든 인과응보였을까요?
참 기막힌 우연이었는데요. 육 년이 지나서 이 남자와 여자가 우연히 다른 이발소에서 손님과 면도사로 다시 만나게 된 겁니다. 여자를 알아본 남자는 겁에 질려서 살려달라는 말을 하면서 도망을 쳤고, 정말 공교롭게도 도망치던 와중에 마주오던 차에 치여서 사망하게 됩니다. 황당했던 죽음에 억울했던 유족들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주장했지만 여자는 결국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네가 면도칼 들고 있었잖아. 너만 없었어도 그 인간 그렇게 안 됐어.
그게 왜 내 잘못이야? 내 인생 다 망가뜨려놓고 왜 나한테 이런 소리 하는 건데?
바람을 심은 사람은 결국 태풍을 거두게 된다고 합니다. 이 황당한 죽음의 씨앗도 어쩌면 본인이 뿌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